안녕하세요. 알면 이득, 모르면 그만 알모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돈을 더 벌어야 하는 이유 세 번째 소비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돈을 더 벌어야 하는 이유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쓰는 것은 모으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힘들게 모은 돈 무분별한 소비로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으며 모으기는 힘들어도 쓰는 것은 쉬운 게 돈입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아끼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의 최종 목적은 경제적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참으며 무조건 아끼고 일만 하라고 한다면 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평생을 일만 하며 돈을 모으다 생을 마감한다면 그만큼 허무한 삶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돈을 벌면서도 인생을 즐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합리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행복하고 싶은 오늘과 불투명한 내일 사이 우리는 합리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에 따라 돈을 쓸 줄 아는 능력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돈에 대한 습관 등을 되돌아보며 돈에 대한 원칙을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소비에는 내가 필요에 의해서 사는 것과 내가 갖고 싶어서 사는 욕망의 소비가 있습니다. 보통은 내가 필요한 것을 중심으로 소비계획을 세우고 내가 갖고 싶어서 사는 욕망의 소비는 자제하는 것이 합리적 소비라고 합니다. 이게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필요에 의해서 사는 것과 내가 갖고 싶어서 사는 욕망의 소비를 제대로 구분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우리가 밖에 있을 때 점심 먹을 때가 되어서 점심을 사 먹는 것은 내가 필요에 의해서 사 먹는 소비일까요? 그렇다면 식사 후 커피 한 잔은 필요에 의한 소비일까요? 거기에다 조각 케이크까지 주문한다면 필요에 의한 소비일까요? 아니면 내가 먹고 싶어서 사 먹는 욕망의 소비일까요? 지금 한번 자신의 집과 주변을 둘러보면 먹고 사는 데에는 불필요한 물건 없이 거의 모든 걸 다 갖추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취향, 유행, 트렌드를 붙여가며 내 욕망에 의해서 사는 것들을 마치 필요에 의해서 사는 것처럼 느껴지며 이것을 제대로 충족되지 않으면 박탈감마저 느껴지게 됩니다. 우리는 욕망에 대한 소비가 무작정 나쁘다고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이 욕망에 대한 소비가 인생을 즐기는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욕망에 대한 소비에 대해 노력과 정성을 들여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 우선순위를 정하고 계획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150만원 하는 노트북을 사고 싶다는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집에 컴퓨터가 있는데 굳이 노트북을 사야 된다는 필요에 의한 소비인지 충동 소비인지 갈등하기보다는 내가 벌고 있는 돈에서 얼마를 모아서 언제까지 사겠다는 계획을 세우는 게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150만원 하는 노트북을 당장 카드 할부로 사고 갚으면 되지 하는 습관은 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사는 건 성취감과 자존감이 없어 과소비를 하는 경우가 많으며 카드 빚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150만원 노트북을 사기 위해 한 달에 10만원씩 15개월 모아서 산다면 이뤄냈다는 성취감으로 더 큰 자신감이 생기며 삶을 살아가는 힘이 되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소비 습관은 자신의 충동 소비를 제어할 수 있게 되며 무분별한 신용카드 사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과소비를 할 수 있는 것은 신용카드가 주는 호환 한도와 할부 때문입니다. 신용카드가 좋다 나쁘다라는 논쟁을 하기보다는 이 신용카드를 사용함으로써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이 소비를 하는 현재의 행복이 미래의 행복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현재의 행복이 미래의 불행으로 다가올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아직 닥치지 않은 미래보다 현재의 행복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 행복이 미래로 이어지기 위해 현명한 소비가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